네, 안녕하세요. 놀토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 할 것은 바로 다이소 풀테이프 후기편인데요. 저는 여기 써있는 것과 같이 2,000원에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궁금해서 너무 뜯었던 이 포장지에는 약 15m 길이, 폭이 약 8.4mm라고 써있습니다. 이렇게 그리고 저는 이 핑크 색깔 색상으로 구매했어요. 이 색상 말고 회색깔 그런 색상이 하나 더 있었어요. 그럼 이게 얼마나 잘 접착력이 좋은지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얘는 옆으로 여는 거더라고요. 이게 신기했어요. 저는 아까 이 떡메모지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얼마나 잘 이게 촉감이 되게 부드럽게 처음엔 잘 써졌고요. 이거 써지는 소리가 되게 좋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한번 접어볼게요. 이제 접착력이 완전 센 것 같았어요. 완전 이게 진짜 열심히 있지만 이게 진짜 힘들었어요. 이건 풀보다 테이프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양면 테이프 같은. 그리고 이거 방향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더라고요.
그대가 내 하늘이잖아.
이렇게 포장지에 이렇게 써있고요.
후회 없는 삶들 가난했던 추억 나 행복했다.
얘도. 네, 그럼 여기서 간단한 다이소 풀테이프 후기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
약해지지 마.